이번 시간에는 한번 직접 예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복근보 설계 프로세스까지 갔는데 뭐 비슷하죠? 단근보 설계 프로세스에서 따라오는 거니까 그닥 어렵지 않을 거라고 판단되는데 아마 여러분들은 좀 어려울 거예요. 저보다는. 저는 하도 많이 풀어봐서 그닥 뭐 크게 뭐 그런 건 없어요. 자, 요 앞전에 했었던 이제 기지값을 그대로 제가 드리면서 복근보 설계 프로세스를 한번 가볼게요. 이게 실은 약간 좀 억지로 만든 문제이기는 해요. 요 기지값에 이 철근 양이 이렇게까지 들어갈 수는 없어요. 일단 양해 말씀을 드립니다. 실제 설계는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조금 문제를 억지로 좀 만든 경향은 있어요. 그리고 좀 쉽게 가려고, 그러니까 압축 철근 항복시키고 쉽게 가려고 하는 프로세스로 만들다 보니까 철근량이 조금 과다하게 들어간 경우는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요 기지값을 드리면 일단은 보폭은 350, 그리고 철근은 뭐 뭉뚱그려서 대충 요 D값은 615.5, 그 다음에 DT 값은 640. 결국은 전체 높이 H는 700 정도로 추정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AS prime 값은 60으로 기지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외력 소요 모멘트 MU는 1000 kN per 메타로 가정하고 FCK는 21 메가파스칼, 그 다음에 FY는 300 메가파스칼로 기지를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첫 번째 프로세스가 뭐라 그랬죠? 좀 빨리 갈게요. 이 앞전 시간에 좀 많이 길었었죠. 이 원래 프로세스를 먼저 이해를 하고 예제를 가면 조금 수월한 편이라서 늘 수업을 그렇게 진행을 합니다. 첫 번째는 뭐였죠? 단근보 설계 가능성 검토.
단근보 설계 가능성 검토가 되겠죠. 그래서 일단 최대 철근을 때려 박는 거죠. 아, 최대로 박아 놓을게. 첫 번째에서 이제 rho max 값을 어떻게 한다? 바로 0.85의 베타 1의 FY분의 FCK에 0.003에 0.003 플러스 입실론 T에 D분의 D T 값이라고 가정을, 그 공식이 있죠. 요거를 그대로 계산을 해보니 0.85의 베타1은 FCK가 21메가파스칼이니까 베타1 값 0.85가 되고요. FY 값 300분의 FCK 21에 0.003에 0.003 플러스 인장 지배 단면 그 파이 값을 0.85를 바로 쓸 수 있는 조건이라 그랬죠. 그래서 이걸 0.005로 가정을 하고 D 값은 615.5에 DT 값이 640이니까 이것을 계산하니 대충 0.0197이라는 수치가 나오네요. Rho max 값이 0.0197이니 바로 뭘 계산할 수 있다? 바로 최대 철근량 AS max를 계산할 수가 있죠. 0.0197에다가 BD 값이니까 350에 615.5라는 녀석을 주고 곱해서 해보니 4243.9mm 제곱값이 나옵니다. 예. 그래서 대략 뭐 4244mm 제곱으로 우리가 설계 모멘트 강도 첫 번째 거죠. 그러니까 인장 측에 들어가는, 그러니까 단근보 설계 가능성 검토니까 인장 측 철근량을 최대로 배근을 했을 때의 설계 모멘트 강도를 계산을 해보면 세 번째 파이 MN이죠. 파이의 AS max의 FY의 D-2분의 A라고 했고, 여기서 모르는 값은 A라 그랬죠. A를 산정하면 되겠죠. AS max 값이 4244고요. FY가 300이죠. 300. FY 값이 300이고 0.85 FCK 21에 B가 350이니 A 값을 계산을 하니까 대략 203.8mm가 나와서 이 값을 그대로 넣어주니 0.85는 이 값을 0.00으로 썼기 때문에 0.85를 쓸 수 있다고 했죠. ASmax가 4244에 D 값이 615.5 마이너스 2분의 A 값이 여기서 계산한 203.8이고 여기에 10의 마이너스 6승을 계산을 하니 파이 mn 1번이라 그랬죠. 인장측 철근이니까 mn 1번이 556kN per 메다가 나옵니다. 자, 결국은 어떻게 되죠? 파이 mn1은 M6 값보다 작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복근보로 설계를 해야 된다라는 설계를 해야 되겠네요. 지금부터. 그래서 복근보로 설계를 해야 되니까 지금부터는 이제 그 복근, 그러니까 압축측 설계 모멘트 강도를 거꾸로 계산을 해보면 되겠죠. 그래서 두 번째 뭐죠? 바로 압축 철근 저항 힘 모멘트. 압축 철근 저항 힘 모멘트. 뭐 좀 다르게 쓸 수도 있어요. 압축측 뭐 설계 모멘트 강도라 써도 되고요. 모멘트 강도 산정에서 얘는 뭐라 했죠? 파이 mn 2라 그랬죠. 1은 인장측이고 2는 압축측이니 결국은 파이 mn2는 mu 외력 마이너스 인장측 철근에 대한 설계 모멘트 강도니까 1000에서 뭘 빼면 된다? 556을 빼니 바로 444 kN 메다만큼의 압축측 철근량이 필요하다는 거죠. 이걸 어떻게 계산했었죠? 바로 세 번째 압축 철근량 산정이라 그랬죠. 그래서 우리 주의할 점은 뭐라 그랬죠? 바로 D prime을 적용을 해야 된다 그랬죠. 요식을 그대로 뒤집는데 현재는 인장측 철근이니까 A 값으로 하지만 두 번째는 압축 철근이니까 요 값이 D prime으로 바뀐다 그랬어요. 그러면 AS만 남기고 다 모두 이항을 시키면 어떻게 되죠? AS prime은 또 어떻게 된다? 파이 mn 2분의 파이의 AS 빠지죠. 참 파이의 FY의 D 마이너스 D prime 값을 써주니 여기에 444 곱하기 10의 6승에 0.85에 300에 D가 615.5 마이너스 60을 계산을 하니 AS prime 철근량이 3134.4 mm 제곱으로 나왔다고 합니다. 자, 여기까지 쭉 쭉 계산해 보시면 되겠죠. 지금부터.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압축주 철근량을 계산을 하고 나면 지금부터 뭘 할 수 있다? 아, 배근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지워도 되겠죠? 예, 이것을 이제 네 번째로 넘어가게 되면, 자, 네 번째는 어떻게 되죠? 아, 철근 배근이 되겠죠. 그래서 첫 번째로 AS는 뭐라고 얘기했었죠? AS max 플러스 AS prime을 써준다 그랬었죠. 이게 왜 그렇죠? 왜 그렇죠? 우리 앞전에 설명했었죠. AS 마이너스 AS prime이기 때문에 설계했을 때는 AS 플러스가 돼야 된다 라고 설명을 했었고, 이렇게 계산을 했더니 AS max 값이 이제 4244 플러스 3134.4기 때문에 즉 7378.4 mm 제곱이 나왔고, 요거를 개수로 환산을 하니 7378.4를 D 25mm로 가정을 해서 507로 나눴더니 이 값이 14.6개가 나왔대요. 그럼 결국은 몇 대죠? 아, 인장대 철근량 N은 15대가 들어갑니다. 그죠? 두 번째 압축 철근 AS prime을 어떻게 계산한다 그랬죠? 지금 현재 구한 요 15대에 대한 녀석을 집어넣어주면 되죠. 결국 이렇게 되면 AS는 얼마냐 하면 7605 mm 제곱이 되는 거죠. 7675 mm 제곱이 되고, 요 ASS 빼주게 되죠. 7605에서 뭘 빼준다? 당연히 AS max 값을 빼주는 거죠. 4244를 빼줬더니 바로 3361mm 제곱이라는 철근량이 나오고, 요 N 값을 3361을 D25라 했죠. 여기서 D25의 단면적은 AS는 얼마냐면 507mm 제곱이 되겠죠. 507mm 제곱으로 나누니 이 값은 몇 대가 나냐면 6.6대가 나왔대요. 결국은 압축측 철근은 7대를 배근해야 됩니다. 7대에 대한 AS prime을 다시 507이랑 계산을 해보니 이건 3549mm 제곱이라는, 결국은 인장 측의 AS는 7605mm 제곱이고요. AS prime은 얼마냐 하면 3549mm 제곱입니다. 여기서 좀 의아하죠. 왜 이거를 점점 다 올려가지고 철근을 더 넣어주느냐? 그 이유는 14.6대만 배근을 할 수가 없죠. 그죠? 그래서 15대 쓰는 거고요. 15대에서 실질적으로 최대값을 빼보니 압축 철근량도 6.6대가 나오니까 6.6대 배근이 안 되니까 7대를 배근을 하는 겁니다. 안전 측에서. 배근을 완료가 하면 지금부터 뭘 할 수 있죠? 아, 다섯 번째 최소 철근량 검토. 뭐 많죠. Low minimum 하는데 생략할게요. 계산해서 AS minimum을 계산했더니 여러분들이 한번 계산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754mm 제곱이 나왔고, 이 값은 AS 인장측 철근 7605mm보다 작더라. 그래서 아, 오케이더라. 최소 철근량 검토됐으면 바로 뭐 할 수 있죠? 여섯 번째 압축 철근의 항복 여부 검토할 수 있죠. 어떻게 되죠? 압축 철근 항복 여부 검토할 때도 당연히 첫 번째로 A는 AS에서 AS prime을 빼주게 되죠. 7605에서 AS prime이 3549를 뺀 상태에서 FI가 얼마냐 하면 300이고요. 0.85 FCK 21의 B는 350이니까 A 값을 계산했더니 이게 17mm가 나옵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C는 어떻게 되죠? C는 A 나누기 베타1이니까 227 나누기 0.85를 하니 C 값은 267mm가 나와서 얘를 가지고 세 번째에서 입실론 S prime을 계산을 하니 267에서 C-D prime이니까 267 마이너스 D prime 60 곱하기 0.003을 해보니 입실론 S prime이 얼마나 나오냐면 0.0023으로 0.002보다 큰 거예요. 결국은 뭐예요? 아, 압축, 철근, 항복이라고 할 수 있으니 이 값과 이 값은 다 옳은 값이 돼버리는 거죠. 지금부터는. 그죠? C값과 A 값이 모두 옳은 값이니 이 상태에서 바로 뭘 할 수가 있다? 바로 순인장 변형률을 바로 계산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압축식 철근이 항복했기 때문에 여기서 나오는 C값과 A값은 모두 올바른 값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이 상태에서 몇 번이죠? 7번이었나요? 7번이었나요? 5번이? 네. 7번에서 순인장 변형률 검토 뭐였죠? 입실론 T였죠? 아, 아까 C값이 맞는 거기 때문에 C분의 DT-C니까 당연히 C값은 267이 나오고요. DT 값은 640-267이 나오고 여기에 0.003을 계산을 하니 바로 0.0042가 나와서 0.004보다 큽니다. 그쵸? 2.0 26 max 값보다. 아, 근데 처음으로 0.0042가 나왔네요. 그죠? 여기 파이 값을 그러면 산정을 해야 되는 거죠? 파이 값을 어떻게 산정했죠? 지금 쉽게 얘기를 하면 파이 값에서 0.85와 0.65인데 0.002와 0.005에서 이렇게 나오고요. 현재 여기에 있는 거죠. 입실론 t 값이 얼마가 나온다? 0.0042니까 요 포인트에 있는 요 값을 계산해야 돼요. 요 파이 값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300메가파스칼 이내일 경우에는 늘 다르죠. 400과 300은 모두 다르죠. 그래서 요 값은 여러분들이 한번 계산을 해봅니다. 비율을 따져가지고, 그죠? 비율을 따져서 계산을 한번 해보시고요. 이 값도 바뀌겠네요. 0.002가 아니죠. 그죠? 어떻게 되죠? 압축축 철근에 대한 부분이 이 값이 300이니까, 그죠? 시그마는 2 입실론이니까 0.005일 수도 있겠네요. 그죠? 입실론은 시그마니까 300 나누기 200000이니까 얘는 0.0015가 나오네요. 아, 미안합니다. 얘는 0.0015 나오고 요거의 2.5배죠. 0.0015의 2.5배는 얼마죠? 얼마일까요? 동훈아? 얼마지? 0.0015의 2.5배 계산 좀 해줘. 0.0015의 2.5배가 얼마일까요? 잠시만요. 425가 나오나? 425? 0.00425? 이렇게 될라나요? 대충 불러주세요. 얼마 나오죠? 0.0015에 2500 계산기도 못 누르네요. 375가 나오네요. 그죠? 아, 미안해요. 틀렸죠? 현재 요 값은 틀린 값이죠? 예. 아, 이건 틀렸어요. 예, 제가 잘못 계산했죠. 미안합니다. 그러니까 0.0015가 되고 0.00375가 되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거죠. 0.0041이니까 파이 값은 바로 0.85가 되겠네요. 맞죠? 0.85가 되는 게 맞고요. 375 맞죠? 네. 그렇기 때문에 여덟 번째로 설계 강도 파이 MN을 산정을 하게 되면 파이 값은 0.85였죠. 그죠? 파이 값은 0.85니까 두 번째로 파이 MN을 산정하면 0.85에 AS-AS prime이죠. 아까 AS가 얼마였냐면 7605-AS prime이니까 3549에 FY가 얼마냐면 300이죠. 여기 D-2분의 A니까 85 큰 가로 쳐야 되죠. D-2분의 A니까 D 값은 저기서 보듯이 615.5 마이너스 2분의 아까 C값과 A 값은 맞는 값이라 그랬죠. A는 227이 나오고 여기 플러스 요 354 AS prime이죠. 3549에 FY 300에 D 마이너스 615.5 마이너스 D prime이라 그랬죠. 60. 그래서 큰 가로 더하기 10의 마이너스 6승을 했더니 결론적으로 설계 모멘트 강도는 1114kN per meter가 나왔습니다. 아, 결론. 설계를 했는데 외력보다 내력이 지금 센 거죠. 잘한 겁니다. 그래서 파이 mn은 1114kN 메다이고 이놈보다 MU보다 크다라는 결론을 도출해 낼 수가 있죠. 자, 어때요? 숫자로 풀어보니까 조금 더 이해가 빠르죠? 그러면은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자, 이제 T형보는 설계하기가 좀 까다로워서 그거는 심화과정에서 뭐 나중에 더 공부를 하고 싶으면 공부를 해보시고요. 다음 시간에는 기둥에 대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들 수고했습니다.